Body coming maybe about the three minutes, three to five minutes.
아, it's large bus?
Uh, last body white white color and the name body Golden Bay Tourist.
아, okay. Golden Bay?
Yeah.
아, okay.
Okay. I told the driver and the tour guide. Now I have uh the tour guide collect another gate.
Okay. 아, okay.
Stay here.
Thank you. 하얀 버스가 저를 더 데리러 온대요. 그래서 그거 타고 하롱베이로 한 다섯 시간 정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밤에 고프로를 분명히 충전해놓고 잤는데 오늘 아침에 켜서 보니까 충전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고 급하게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는 큰 버스를 타고 하롱베이로 가는 선착장으로 가기 시작했다. 멀미가 걱정돼서 멀미약까지 먹었지만 다행히 다섯 시간 내내 꿀잠을 잤다.
한 여덟 시에 버스를 탔는데 지금은 열두 시고요. 이제 크루즈를 타러 갑니다. 버스에서 이제 내렸어요. 크루즈가 좋았으면 좋겠는데 우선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롱베이에 도착하면 이렇게 작은 배를 타고 다시 크루즈까지 이동을 한다. 하롱베이의 날씨는 조금 추웠지만 나는 오랜만에 맞는 바닷바람에 기분이 좋았다. 앞에 좋아 보이는 크루즈가 있어서 저 크루즈가 우리 크루즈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지만
Say come, like uh, we're gonna go to the second floor, and I'm gonna do the check in the room for you.
역시 우리의 크루즈는 조금 낡아 보이는 그런 크루즈였다.
Please wait for a moment.
크루즈에 도착하자마자 식당 칸에 모여서 밥을 먹었다. 솔직히 음식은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저기 튀긴 고기는 돈가스 맛도 나고 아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었다.
저는 크루즈에서 룸 배정을 받았습니다. 제 침대는 여기를 쓸 거고요. 음, 옆에 친구는 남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불편할까봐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하룻밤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이고 세면대랑 샤워할 수 있는 곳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휴지도 있고요.
Do you don't mind if you camera like this? Hi. <laughs> It's so nice. Yeah.
열심히 카약 노를 젓다가 노를 잠시 멈추고 주변을 돌아보면 아름다운 자연이 눈앞에 펼쳐졌다. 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섬들은 마치 신선이 사는 산수화를 그려놓은 그림의 한 장면 같았다. 고요한 바다 위에서 잔잔히 들리는 파도 소리와 새소리를 들으며 그런 절경을 보고 있자니 마치 내가 신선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다.
저는 이제 kayaking을 하고 돌아왔고요. 어, 제가 방금 가이드님한테 물어봤는데 저 이 방 혼자 쓸 수 있게 해줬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마음을 푹 놓고 어, 여기 침대에서 조금 쉬다가 이따가 위에서 sunset 파티가 있다고 해서 sunset 파티만 가면 돼- 오늘 하루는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카약을 타고 조금 쉬다가 바로 sunset 파티를 시작했다. Sunset 파티에는 스낵과 와인이 있어서 조금 먹다가 이렇게 수영을 하는 사람도 있었다. 수영하는 게 재밌어 보이긴 했지만 날씨가 너무 추워서 나는 수영은 하지 않았다. 파티가 끝나고는 오징어 낚시를 했는데 모두 열심히 오징어를 잡으려고 해봤지만 아무도 오징어는 잡지 못했다.
Strong green oyster.
다음 날은 진주 양식장을 보러 갔다.
And I got one part here and one part here.
진주 양식장에서는 이렇게 어떻게 진주를 양식하는지 보여주고
You see. This part and this part. This one.
그 자리에서 바로 진주 조개를 칼로 갈라서 진주를 꺼내서 보여주기도 했다. 그리고 나서는 진주로 만든 액세서리들을 구경했는데 음, 나는 살 생각도 없고 그냥 그랬다. 그 다음은 베트남의 전통 음식인 냄을 만드는 시간을 가졌다. 우리가 이렇게 스프링롤을 만들면 그 스프링롤을 튀겨서 냄이라는 음식을 만든다고 했다.
Cuốn là không được ăn đúng không? Ở đấy thấy bốn người cuốn, còn một người không cuốn.
그렇게 만들어진 냄은 우리가 점심에 같이 맛있게 먹었다.
À, hai người không cuốn.
Ba người cuốn.
사실 나는 하롱베이에서 조금은 쓸쓸했다. 인터넷도 되지 않는 크루즈 위에서 조용하고 어두운 밤바다를 보고 있자니 문득 외로워졌고 내가 외롭다는 사실이 두려워졌다. 내가 행복하지 못할까봐. 이 여행을 즐기지 못할까봐. 하지만 곧 모든 순간이 행복할 수는 없다는 걸 깨달았다. 이 외로움을 이겨낸 순간도 나중엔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의 하롱베이 투어는 끝이 났다.